케이지엠의 첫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전기차에 가까운 정숙성과 주행 성능을 갖췄고 가격 인상도 최소화돼서 실구매가는 삼천만 원대 초반으로 형성됐는데요. 지금은 KGM 페스타 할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얼핏 보면 꽤 괜찮은 시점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게다가 연식이 바뀌면서 소소하게 개선된 부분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면 오히려 손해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손해 없이 출고하는 가장 똑똑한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해드릴게요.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이디에이치티 변속기 탑재로 이브이, 에이치이브이, 엔진 등 다양한 주행 모드로 뛰어난 퍼포먼스와 연비 효율을 보여줄 것 같네요. 게다가 이브이 모드에선 주행시간의 구십사 퍼센트까지 전기 모드로 주행할 수 있어 전기차 수준의 정숙성까지 제공하죠. 이렇게 우수한 성능과 그에 비해 부담없는 금액대까지 많은 오너들의 관심이 쏠린 이유가 있네요. 기존의 토레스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이 연비 효율을 기대하면서 하이브리드를 많이들 알아보시는데요. 등급은 티파이브와 티세븐으로 가격은 삼천백사십, 삼천육백삼십오만 원으로 구성됩니다. 동급의 다른 차량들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대예요. 옵션을 추가하지 않은 기본 깡통으로 산다면 실구매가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해볼게요. 월 칠십일만 원 정도 매달 내야 하니 생각보다 합리적인 금액으로 케이지엠에서 자신한 게 납득이 되네요. 하지만 정말 가성비가 맞을까요? 진짜 좋은 사양으로 차를 타려면 상위 트림의 옵션도 추가해야 하는데 올라가는 금액대가 좀 아쉽긴 해요. 이런 분들은 구매 방식만 제대로 설정하셔도 더 많은 비용과 시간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냥 대리점 가서 신차를 할부로 사면 옵션이 추가된 차값을 온전히 다 내면서 취득세와 부대비용, 각종 세금과 이자값까지 전부 다 부담해야 해요. 하지만 렌트사를 통해 특판차를 알아보시면 더 저렴한 값에 신형을 출고하실 수 있어요. 만기 시점에 중고차 값을 미리 예측해 선제외하고 월 이용료를 정하기 때문에 더욱 경제적인 금액으로 운용할 수 있어요. 나중에 이 차량의 중고값이 떨어지더라도 감가 손해가 없어요. 차를 살 때 들어가는 취득세, 공채는 회사에서 미리 내기 때문에 직접 내지 않아도 되고 자동차세와 보험료는 월 이용료에 포함이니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되죠. 대량으로 재고를 선구입하기 때문에 사양만 잘 맞는다면 빠르면 삼 일, 늦어도 십사 일 안에는 출고 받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경제적인 금액으로 빠르게 출고 받을 수 있다고 해도 재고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빨리 확인하지 않으면 재고가 금방 소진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현재 자사에서 진행 중인 기간 한정 삼십 퍼센트 즉시 인하 프로모션까지 함께 적용받아 빠르게 출고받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로 문의주세요. 원하시는 사양 확인 후 빠르게 선점해드릴게요. 차량 관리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일이 바빠 매번 정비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도 장기 임차로 운용하시면 기본적인 차량 관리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고가 발생해도 면책금 삼십만 원만 내면 추가금 없이 수리받을 수 있으니 더욱 편리해요. 차량 처분도 그냥 구매하면 시세 파악하고 잘 팔아줄 사람 찾는 것도 일인데 이렇게 임차로 이용하시면 이에서 오 년 유연하게 이용 후 간편하게 연락 한 번으로 반납할 수 있어요. 인수하고 싶다면 처음 제외했던 중고차 값만큼을 내면 되죠. 만약 반납을 고려하신다면 자사에서 운영 중인 반납 요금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오 년 계약 시 월 이용료를 평균 이십이 퍼센트 정도 낮추고 삼 년 뒤에는 해지금 없이 자율 반납이 가능합니다. 이런 유연한 조건을 통해 더 좋은 견적을 받아보실 분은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창에 있는 링크로 문의주세요. 추가로 임대사에서 제공되는 프로모션까지 중복 적용 가능하며 가장 높은 인하율일 때 선점하여 정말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견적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영원으로 진행되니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